광주시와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이 국가 AI 컴퓨팅 센터 유치 등 지역 현안 해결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가 광주시청에서 광주전남 특별광역연합 추진기획단 현판 제막식을 열었습니다. 광주 글로벌모터스가 캐스퍼 누적 생산 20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광주와 전남에서 임금체불 피해 근로자가 1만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민의 비만율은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흡연과 음주율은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시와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이 국가 AI 컴퓨팅 센터 유치 등 지역 현안 해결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광주시와 5개 구청은 민주당 광주시당과 자치분권 정책협의회를 열고 광주 지역 국정과제 반영 결과를 점검하는 한편 내년 국비 확보와 국가 AI 컴퓨팅 센터 유치 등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 자리에서는 호우 피해 복구 및 침수 예방 대책, 광주 전남 특별광역연합 설치 추진, SRF 제조시설 사용료 조정 중재 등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졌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가 광주시청에서 광주 전남 특별광역연합 추진기획단 현판 제막식을 열었습니다. 추진기획단은 광주시와 전라남도에서 각 5명, 시도의회에서 각 1명씩 모두 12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추진기획단은 국가균형발전 전략인 5극 3특과 연계해 청년 일자리와 광역교통 등 광주 전남 공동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실행 전략을 논의하게 되며 오는 11월 합동 추진단으로 확대 개편할 예정입니다. 광주 글로벌모터스가 캐스퍼 누적 생산 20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2019년 대한민국 1호 상생형 지역 일자리 모델로 출범한 지 6년, 2021년 9월 첫 차를 내놓은 지 4년 만의 성과입니다. 광주시는 시청에서 캐스퍼 20만 대 양산 기념 유공자 표창 수여식을 열고 광주 글로벌모터스 임직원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이번 광주 글로벌모터스의 누적 생산 20만 대 돌파는 국내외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안정적 생산 기반을 구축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광주시는 설명했습니다. 광주와 전남에서 임금체불 피해 근로자가 1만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가 공개한 17개 시도별 임금체불 현황에 따르면 올해 7월까지 광주에서 4,400여 명, 전남은 6,500여 명의 근로자가 임금체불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임금 체불 총액은 광주가 672억 원, 전남은 481억 원으로 특히 제조업과 건설업의 비중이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민의 비만율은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흡연과 음주율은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4년 지역 건강 통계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광주 지역 비만율은 32.2%, 전남은 36.8%로 10년 전보다 10%포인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흡연율과 음주율은 감소해 지난해 광주 흡연율은 16.7%로 2015년 19.5%보다 낮아졌고 전남 역시 10년 전 21.1%에서 19.3%로 줄었습니다. 음주율도 지난해 광주 59.5%, 전남 55.9%로 10년 전 61.9%와 58.1%에 비해 떨어졌습니다. 광주시가 내년 생활임금을 올해보다 2.89% 오른 시급 13,303원으로 확정했습니다. 내년 생활임금은 최저임금과 비교해 시급 기준 2,983원, 월 환산액 기준 62만 원 더 높습니다. 확정된 내년 생활임금은 광주시와 공사, 공단, 출자, 출연기관, 민간 위탁기관의 직접 고용 노동자 900여 명에게 적용됩니다. 전라남도가 지난 7월 수해로 인한 신속복구와 도민 생활안정을 위해 303억 원의 특별교부세를 확보했습니다. 이번 전남에서 발생한 집중호우는 주택 488동과 농경지 유실 등 피해가 발생했고 피해액은 1,046억 원으로 집계된 바 있습니다. 전남도는 최근 총 피해 복구비 2,804억 원을 확정하고 지방비 부담액 992억 원 중 303억 원을 특별교부세로 확보함에 따라 어려운 재정 여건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외국인 주민의 지역사회 정착을 돕는 이민 외국인 종합지원센터가 전남 동부권에 문을 열었습니다. 여수 상공회의소에 마련된 전남 동부 이민 외국인 종합지원센터는 외국인들의 생활 불편은 물론 비자와 노동 등 다양한 분야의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남도는 외국인 주민의 수요 증가를 고려해 상담 분야를 확대하고 의료와 주거 등 실생활 밀착형 지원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